오늘은 진양호에 올라가 보려고 나왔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일단 업힐을 하나하나 가보려고요. 얼마나 올라갈 수 있는가 현재 체력도 점검해 볼 겸 해서 오늘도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가급적 끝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봐야죠. 일단 계획은 진양호 랜드 쪽 올라가는 길에 보면은 그 편의점 비슷한 게 하나 있거든요. 일단 거기까지 올라가는 게 목표입니다. 진양호 가기 직전 간단한 업힐을 먼저 넘어가야 합니다. 원래는 그 자전거 도로로 제가 항상 돌아서 가는데 오늘은 제가 좀 집에서 늦게 나와서 오전 중에는 집에 들어가기 위해 지름길로 가고 있습니다. 지름길. 말티고개라는 곳인데 여기를 넘어가면은 진양호 공원까지 좀 더 빨리 갈 수 있죠. 이제 슬슬 체인 쪽에 기름칠을 한번 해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업힐 오를 때 평지에서는 못 느꼈는데 업힐 오를 때 보면은 좀 마찰음이 들리긴 합니다. 이 짧은 업힐도 은근히 힘이 드네요. 경사도가 그리 높지는 않은데 다리에 벌써부터 힘이 들어갑니다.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말티고개에 거의 넘어왔습니다. 아, 이제 즐거운 내리막이 기다리고 있네요. 보기 전에 한 번 더 점검. 안 풀려 있는가? 오케이, 딱 좋고요.
여기는 이 위쪽으로 올라가기가 좀 애매해서 부득이하게 차도를 타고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속도는 많이 나지 않게 조절할 겁니다. 사십이. 오늘도 날이 좋아서 자전거 도로에 사람이 많겠네요. 말티고개로 바로 넘어오니까 동방호텔 쪽으로 바로 나오게 되잖아요. 진짜 지름길이죠. 언덕만 살짝 넘으면은 뭐. 그래서 진양호까지 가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평소에는 이 강길을 따라서 강가에 나 있는 자전거 도로 따라 가지고 삥 둘러서 왔는데 항상 오늘은 시간 관계상 일단 지름길을 택했습니다. 지름길을. 제가 이전번에 올린 그 업힐 영상에서 아, 이거 체인링을 바꿔야 되겠구나 싶더라고요. 지금 이게 오십 티인가 그런데 기존에 그 노브 자전거에 달려있던 사십칠 티가 놀고 있어서 제가 그걸로 바꿔보려고 체인링을 탈거하고 결합을 시켰으나 체인링 규격은 맞는데 안쪽에 그 이게 뭐 따로 씨엔씨 가공을 한 건지 안쪽이 약간 틀리더라고요. 그 노브 자전거에 있던 사십칠 티가 일반적인 자전거 체인링과 뭐 크게 다를 바 없고요. 올리S 이 자전거의 체인링은 약간 그 안쪽에 있는 톱니, 톱니 부분이 약간 다르게 가공돼 있어요. 민자로 가공이 돼 있어서 그것도 이제 지금 그 사각 비비와 거의 틈이 없이 맞게 돼 있거든요. 조금만 튀어나와도 걸리게 돼 있어서 구조상 이게 혹시라도 체인링을 바꾸실 분들은 아무 체인링이나 구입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확인해 보시고 이게 맞는 거다 싶을 때 구입하셔가지고 바꾸셔야지, 혹시라도 바꿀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꼭 확인 후에, 아니면은 매장에 가서 샵에서 교체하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결론은 제가 지금 오십 티를 사십칠 티로 못 바꿨다는 소리입니다. 여전히 오십 티 달고 있고요. 아유, 방금 브롬톤 유저분 같은데 반갑게 인사를 해주시네요. 그래서 같은 트라이폴드를 타고 있다고. 여기 진주에서는 많이 보이질 않거든요, 이 트라이폴드 유저들이. 미니벨로는 꽤 늘었어요. 미니벨로는 예전에 비해서 꽤 늘었는데 아직 이 트라이폴드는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laughs> 반갑게 인사를 해주시네. 누가 아는 체 하길래 깜짝 놀랐는데 트라이폴드 유저였습니다. 진주성 뒤쪽 길로 돌아서 진양호 있는 쪽으로 좀 더 빨리 갈 수 있죠. 자전거 도로 타고 가는 것보단 이쪽 길로 가는 게 좀 더 빠릅니다. 또 이전 영상에서는 제가 락스테디를 끄고 업힐 올라가는 걸 촬영을 해서 너무 흔들려 가지고 저도 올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편집해서 올렸는데, 그래도 고생한 게 있으니까요 제가. <laughs> 오늘은 락스테디 켰습니다. 기본 락스테디 모드 켜놨고요. 흔들림 없이 편안한 영상을 보실 수 있겠죠. 그때 락스테디를 꺼놓은 이유가 제가 원래 그 야간 촬영을 한번 더 해보려고 락스테디를 끄고 찍으면은 좀 더 좋은 화질을 얻을 수 있다고 해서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가지고 나왔는데 깜빡하고 테스트를 못했어요. 그때 그때 당시 제가 락스테디 모드를 꺼놓은 걸 깜빡하고 그대로 촬영을 해버려서 영상이 그렇게 흔들리게 나온 것입니다. 그 상황을 보니까 야간에는 아무리 화질이 좋아도 흔들림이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야간에 락스테디 모드를 끄고 촬영을 해본다는 계획은 철회를 했습니다. 잘 나올 리가 없어 보이니. 아우, 조용해서 좋네요. 위에는 차 소리 때문에 시끄러웠는데 내려오니까 조용해서 좋습니다. 목소리 안 높여도 되고.
이쪽 길 자전거 도로는 오랜만에 타보네요. 주로 요 반대쪽에, 반대쪽으로 끝까지 갔다가 돌아오는 식으로 다녔는데 이쪽 길로는 진짜 오랜만에 와봅니다. 일단 언덕 오르기 전에, 업힐하기 전에 배터리를 한번 갈겠습니다. 배터리가 꽉 찬 애로 온 게 아니라 한 육십 퍼센트 남은 애로 와서 일단 이 근처에서 배터리를 교체하고 가겠습니다. 배터리를 교체하기 전에 음료수 한 모금 마시고 간식 하나 먹고 배터리 갈았습니다. 저도 지금 자전거 타고는 처음 가봅니다. 차 끌고는 올라가 봤어도 자전거 타고는 지금 처음 가보네요.
I was waiting till the sky was falling. Held my breath till every single star had a light on my mind. I never saw it coming. Didn't think you'd wake me with a kiss like this. I was waiting till the sky was falling. Held my breath till every single star had a light on my mind. I never saw it coming. Didn't think you'd wake me with a kiss like this.
아, 여기 아이들이 놀만한 곳들이 좀 있나 보네요. 그래서 차가 많은가 봐요, 주말에. 이제 또 업힐 시작입니다. 뭐 얼마 안 남았습니다. 몇 개만 올라가면 끝이에요.
I was waiting till the sky was falling. Held my breath till every
온 김에 전망대까지는 가볼까요? 일단은 아, 중간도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요렇게 고바위가 은근히 한참 있거든요.
하, 다시 한번 절반 성공했더니 다시 또 절반 도전해 봐야 되겠네요. 이 소리, 이 소리. 이 소리가 나지 왜? 봅시다. 어디에 닿아서 소리 나는 건지. 아, 어디 닿은 건 아닌 것 같고. 이 위로 올라오면 전망대, 이쪽에 이제 내려가는 게 동물원이랑 온 김에 전망대까지 가보죠. 이렇게까지 소리가 안 났던 것 같은데 어제 체인링 갈아 껴보는 그 과정에서 세팅이 살짝 틀어졌나 보네요. 이렇게까지 소리 안 났는데. 와, 전망대 드디어 왔습니다. 온 김에 전망대 위까지는 올라갔다 와야죠. 어휴, 다 올라왔습니다. 일 박 이 일이 여기서 촬영을 했었네요, 언제. 아, 이십이 년. 와, 저 송화가루 노란 거 보이실런지 모르겠네. 노랗게 완전히 꽃가루가 잠식을 했네요. 저 아래가 진양호 댐. 온 김에 사진 하나 또 찍어주고 멋지게 양각. 이쪽으로 쭉 진양호로 한 바퀴 도는 코스가 있는데 나중에 글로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
슬 가봅시다. 여기까지 올라왔으니. 긴 내리막은 진짜 브레이킹을 조심히 해야 됩니다. 동물원 쪽으로 내려갈지 저 밑으로 더 가서 갈지, 동물원 쪽으로 가야 되겠네요. 그냥 동물원 쪽으로 갑시다. 아, 그래도 사람이 은근히 가네요. 진양호 동물원에. 뭐 볼 게 있는가 모르겠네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저는 여기 와가지고 진양호 동물원을 들어가 본 적은 없습니다. 동물이 있다고는 들었는데 사람도 은근히 많이 찾아가네요. 여기도 좀 잘만 개발하면은 괜찮은 관광지가 될 것 같은데, 뭐 진주 다른 부분들은 지금 많이 보기 좋게 개발을 많이 했는데 진양호 쪽 개발이 좀 덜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도 나쁘지 않거든요. 산책 코스로도 좋고, 위쪽에 뭔가 더 볼거리가 있으면은 사람들이 진주에서 진주성만 갈 게 아니라 진양호까지도 이제 같이 도는 코스로 하면은 더 오래 머물러 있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진주에. 그럼 지역 기반 뭐 사업들이 다 활성화가 되는 건데, 뭐 장기적으로는 계획이 있겠죠. 제가 진주 와서 본 거는 진양호랜드가 왔을 때까지만 해도 가동은 했어요. 한 십 년 됐는데, 십 년 전까지만 해도 가동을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아예 가동을 멈추더니 아예 사라져 버렸습니다. 아까처럼 아예 그 있던 물품들을 다 뺐죠, 놀이기구들을.
땅이 뭐 넓진 않아서 거기다가 뭐 하기는 좀 애매할 것 같고요. 좀 더 확장을 해서 위쪽에 공원이라도 제대로 꾸며 놓으면은 그래도 뭐 보러 가지 않겠습니까? 어, 그래도 산책 코스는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계단이랑 이런 게 뭐 없던 게 있는 걸 보니까 예전에는 없던 것 같은데 몇 개가 생겼네요, 저렇게. 아, 이쪽으로 올라오는 게 더 재밌겠네요. 지금 제가 내려가는 쪽으로, 이 반대쪽부터 올라오면은, 올라와서 저쪽으로 가면은 계속 오르막인데 이쪽이 쉼 없이 올라가기 좋겠는데요. 일단 여-, 이쪽으로 올라오는 것도 나중에 한번 도전을 해 보겠습니다. 진주 전통 민속 소힘 겨루기 경기장, 이쪽으로 해서 다시 자전거 도로 쪽으로 빠지겠습니다. 이쪽 길만 쭉 따라가면은, 아까 거기 내려와서 오른쪽으로 쭉 따라가면은 바로 자전거 도로 쪽 나옵니다. 아까 제가 올라왔던 그 근처로 나옵니다. 또 이제 그 체인링 한번 바꿔 낀다고 쇼하다가 뭔가 좀 세팅이 틀어졌는지, 원래 저렇게까지 소리가 안 났었거든요, 최고단에서도. 근데 소리가 저렇게 나는 걸 보면은 세팅이 살짝 틀어졌나 봅니다. 집에 가서 한번 손 봐야 되겠네요. 일단 맨 위에 두 개 단이 그렇거든요. 봅시다. 평지에서도 그러는지. 음, 소리 나네요. 이 소리. 이게 지금 보니까 체인에, 체인 링에 체인이 걸리는 소리거든요. 너무 안쪽으로 이제 체인이 좀 이렇게 비틀어지다 보니까 이게 그래서 구 단까지 이렇게 한 번에 돼 있는 애들이 뭐 이게 숙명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소리가 감안해야 되는 걸 수도 있는데, 제가 분명히 며칠 전에 어, 그 두방사 올라갈 때만 해도 이런 소리까지는 안 났거든요. 근데 진짜 오일링을 안 해서 그런 건지, 체인이 좀 지저분해져서 그런 건지 이 소리가 나는 게, 아니면 제가 어제 진짜 체인링 한번 뺐다 꼈다 하면서 세팅이 좀 틀어졌는지, 아, 참 봐야 할 게 많네요.
오늘 일단 제가 계획했던 그 자전거 타고 진양호 오르기 미션은 일단 해결했고요. 성공했다고 보기엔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실패하지 않은 라이딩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나름 마음에 드는 평범한 라이딩이죠. 일단 저는 자전거 도로를 통해서 집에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You give me peace of mind. You take me up, no one can.